제네시스 GV80 페이스리프트 그리고 GV80 쿠페가 드디어 최초 포착됐습니다. 기대를 뛰어넘는 역대급 변화가 포착됐고 환골탈태하는 인테리어까지 알려졌는데 가격과 출시일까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일열 중심의 스포티 에스유브이를 뜻하는 쿠페형 에스유브이는 현재 벤츠와 BMW가 시장을 잡고 있습니다. 모델 가짓수가 부족한 제네시스에게 있어서 반드시 나와야 하는 게 이 GV80 쿠페죠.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우선 그릴 그래픽의 변화가 눈에 띄는데요. 단순히 격자 무늬던 지금과 달리 두 줄씩 그어져 디테일이 훨씬 보강되었죠. 지구십에선 그릴 두 개를 겹친 듯한 layered 디자인이었다면 여기선 제네시스의 두 줄을 더 노골적으로 사용합니다. 그릴의 상단은 가려져 있지만 제네시스 신형 엠블럼으로의 변화가 예상되며 지구십에 탑재된 알루미늄 guilloché 패턴 타입으로의 변경을 점칠 수 있습니다. 공기 역학적으로도 좋고 크롬 도금 과정이 없어 친환경적이죠. 헤드램프의 경우 실루엣은 지금과 큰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내부 구성이 현행 지구십과 같은 엠엘에이, 그러니까 micro lens array 방식으로 추정됩니다. 다만 지구십에선 하향등, 상향등에 이어 디알엘까지 헤드램프의 점선식으로 통합됐는데 여기선 기존의 선형 디알엘이 그대로 남은 듯 보이네요. 범퍼 역시 변경됐으며 다소 꽉 막히고 얌전한 지금과 달리 검은 high glossy 격자 그릴이 굉장히 많이 쓰였습니다. 스포티한 맛을 집어넣은 것인데 아주 기대되네요. 대망의 측면에선 전장과 휠베이스에 큰 변화는 없으나 더 낮아진 전고가 보이며 A필러와 D필러의 각도 변화가 중점이 됩니다. roof rail이 제거된 게 확인됐으며 쿠페라는 이름에 어울리는 낮아지는 roof 흐름이 바로 보이네요. 지금의 지브이팔십과 비교가 안 되는 유려함을 가졌고 포르쉐 카이엔 쿠페와 흡사한 분위기를 내줍니다. 다만 엑스식스처럼 peak point가 앞쪽에 쏠린 극단적인 roofline은 아니고 이열 headroom을 어느 정도 살렸죠. 가려진 이 부분엔 작은 스포일러가, 이 아래엔 데크가 살짝 나왔겠네요. 새로 포착된 파이브 스포크 휠은 살짝 무난하긴 하나 나름 두 줄을 사용하긴 했습니다. 후면부도 재미있는데요. 크게 누운 유리는 당연하지만 예상치 못한 tail lamp의 변화가 눈길을 끕니다. 일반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붉은색이 선명하게 포착됐는데 쿠페 버전에선 완전히 투명하기 때문이죠.
유럽에 수출되는 일부 차종들이나 특수 옵션을 제공하는 차들에선 투명 램프를 종종 만나봤지만 제네시스에선 처음인데요. 엑스식스의 것처럼 각이 들어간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실물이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은 마음에 드나요? 후면 범퍼 역시 큰 변화가 이루어지며 머플러의 변화가 눈에 띕니다. 현행은 좀 평면적인 느낌이었다면 신형에선 더 입체적으로 튀어나오고 모서리가 살짝 둥그러졌죠. 크기도 커진 것 같은데 부디 가짜 머플러는 아니길 기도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실내입니다. 카본 트림과 세미 버킷 시트 그리고 붉은 안전벨트 등 환골탈태가 예고됐는데요. 지브이육십과 지구십의 최신의 디자인을 따라갈 예정입니다. 클러스터와 디스플레이가 연결된 일체형 구조가 투입되며 새로운 유아이가 역시 도입된다 알려졌습니다. 공조기 역시 변경돼 물리 버튼 기반인 현행 방식에서 터치 패널의 확대 적용이 이루어진다네요. 이 밖에 지브이칠십의 것처럼 쓰리 스포크 형태의 스티어링 휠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이열의 경우 쿠페형에선 헤드룸이 다소 좁겠지만 치명적이진 않을 것이며 구조상 reclining 기능의 미탑재를 점치는 분위기입니다. 칠 인승도 역시 구조상 불가능하고 오 인승 외에 사 인승 모델의 투입도 고려사항에 있다 하네요. 세 번째, 제원입니다. 현행에서 powertrain에 큰 변화는 없겠으나 쿠페형이 기본형과 구조적 차이가 얼마나 있을지가 관전 포인트입니다. 마지막 출시일과 가격입니다. 다소 변경될 수 있지만 지브이팔십 페이스리프트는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출시가 예정됐으며 쿠페 모델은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로 예정된 상태입니다. 쿠페 모델의 차량가는 기본형에서 약 오백만 원가량의 추가를 점치는 분위기죠. 이 정도 변화와 가격이라면 여러분의 지갑을 열 수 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